안녕하세요. 초롱쌤입니다. 오늘은 저번에 올린 미용실 실전 영어 영상이 인기가 좋아 후속편을 찍어 보았습니다. 이번에는 샴푸 영어 회화 영상을 보여드릴 겁니다. 아잔, 여기 앉으세요. 이건 영어로 뭐예요?
Please sit here. Please sit here.
Please sit here. 그럼 뒤로 누우시겠습니다. 이건요?
Please lie down. Please lie down.
Please lie down. 물 온도 괜찮으세요? 이건요?
Is this heat okay? Is this heat okay?
Is this heat okay?
Is this temperature okay? Is this temperature okay?
Is this temperature okay? 목에 힘 빼고 있으세요. 이건요?
Relax your neck. Relax your neck.
Relax your neck. 더 헹구고 싶은 곳 있으세요? 이건요?
Should I wash your hair anymore? Should I wash your hair anymore?
Should I wash your hair anymore? 마지막으로 일어나시겠습니다. 이건요?
Please sit up. Please sit up.
Please sit up. 이렇게 여섯 개의 회화를 다뤄보았어요. 샴푸실에서 주로 사용하는 대화를 기준으로 아잔과 함께 다뤄보았습니다. 한국인데 한국말로 하면 되지 라는 생각을 갖고 있으신 분들도 있더라고요. 한국에 머물고 있는 외국인 고객님들을 위해 서툴지만 가깝게 다가가기 위해서 먼저 소통하는 자세를 키우는 것 또한 미용사들의 역할이라고 생각이 되었고, 저에게도 큰 도움이 되기에 배움에 있어서는 아깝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이전에 커트 회화 영상을 못 보신 분들을 위해 제가 오른쪽 상단 위쪽에 띄워드릴게요. 댓글창에도 고정 링크 달아둘 테니 한 번씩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도움이 되셨나요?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영상에 큰 도움을 준 아잔에게도 감사합니다. 그럼 오늘도 여기까지. 안녕!